으아, 길다.
오, 왔어, 왔어. 그래, 오십 그램 맞아. 계속 잘라서 맞춰야 돼, 이렇게.
그렇지.
응, 도와줄게. 자, 해봐. 밀어.
응? 잘 안 된다.
응? 좀 비슷해졌어?
둔둔둔.
네. 봐봐요.
딸이라고 뭐야 뭐야.
됐어요.
<laughs> 응.
할머니한테 됐어요. 다 했어요. 하루,
먹어봐요. 여보, 하나 따서.
한결 분위기가 달라졌는데.
하루에 한 개 먹어봐요.
아이,
아이.
아 뜨거.
오.
음, 맛있어.
맛있어? <laughs> 아이도 줘요. 그거 먹어봐.
아 뜨거. 아 뜨거.
안 뜨거워요.
어이구. 뜨거운 것도 몰라. <laughs> 어때?
맛있어요.
그걸 왜 들고 왔어?
그, 그, 그거 저기, 뭐야, 식히는 판이야, 식힌 판이야. 응. <laughs>
<laughs> 뜨거워도 참 먹고 먹는 거야.
뜨거워도 막.